안녕, 친구들! <laughs> 나는 선교마불 기도 탐험대에서 지구를 지키는 지킴이야. 선교마불 보드게임은 선교지를 알아가고 기도를 통해 교회를 세울 수 있는 멋진 게임이야. 선교마불 보드게임은 칠 세 이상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어. 게임 소요 시간은 삼십 분 내외야. 승리 조건은 스물한 개의 선교지 중 다섯 개의 선교지에 교회를 가장 먼저 세우면 돼. 마블판의 선교지는 모두 스물한 개야. 특수칸도 있어. 아웃리치 칸, 감옥칸, 광야칸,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칸, 천국열쇠 카드칸까지 총 다섯 개야. 게임 도구는 주사위 두 개와 네 가지 색깔의 말과 교회가 있어. 말씀을 읽어야 감옥을 탈출할 수 있는 감옥 탈출 카드. 퀴즈를 맞춰야 광야를 탈출할 수 있는 광야 탈출 카드. 축복 카드, 함정 카드, 이동 카드, 세 가지의 재미가 있는 천국 열쇠 카드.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 한 장과 바꾸거나 다른 사람의 선교지에 갔을 때 사용하는 달란트 카드. 선교지 카드는 선교지에 가장 먼저 도착하면 받을 수 있어. 선교지 카드의 앞면에는 선교지 개요가 있고 뒷면에는 선포기도가 있지. 색깔은 노랑, 초록, 분홍, 파랑이 있어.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는 교회를 세울 때 꼭 필요한 카드야. 같은 색의 선교지 카드가 있으면 선포기도를 읽은 후 바로 교회를 세울 수 있어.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는 분홍, 파랑, 노랑 세 가지 색이 있어. 이걸 다 모으면 무적 카드가 돼. 일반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는 교회를 세운 다음 돌려줘야 해. 그리고 다른 미션을 통해서도 뺏길 수가 있어. 하지만 무적 카드는 교회를 세워도 돌려주지 않아도 되고 어떠한 미션을 통해서도 뺏기질 않아. 자, 이제 게임을 세팅해보자. 각 친구들은 오 달란트씩 가지면 되고 카드는 잘 섞어서 마블판 주변에 잘 정리해줘. 선교지 카드는 마블판과 색깔이 같기 때문에 가져가기 쉽게 정리해줘. 게임의 순서는 주사위 두 개를 굴렸을 때 숫자가 큰 친구부터 낮은 순서로 정하면 돼. 말을 출발지에 놓고 교회도 색깔에 맞게 가져가면 게임 준비 끝! 이동 방법은 주사위 두 개를 굴려서 숫자를 더한 만큼 이동하면 돼. 이때 주사위에 같은 숫자가 나오면 더블이라 하고 달란트 한 장을 가져가면 되는 거야. 단, 주사위를 다시 굴리지는 않아. 플레이어는 한 바퀴를 돌아 출발지를 지날 때 첫 번째 바퀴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 한 장을 받고 두 번째 바퀴부터는 달란트 세 장을 받으면 되는 거야.
자, 선교지 칸에 도착했어. 그럼 먼저 선교지 개요를 큰 목소리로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야 자신의 선교지가 될 수 있어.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의 선교지 칸에 도착했다면 교회가 없는 선교지는 달란트 한 장을 받고 교회가 있는 선교지는 달란트 세 장을 받으면 돼. 이때 상대방의 달란트가 부족하다면 부족한 만큼만 받을 수 있고 없으면 받을 수 없어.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 칸이야. 카드 한 장을 뽑으면 돼. 이때 같은 색의 선교지 카드가 있다면 선교지 카드의 선포기도를 읽고 바로 교회를 세워주면 돼. 단, 초록색 선교지 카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와 색이 달라도 교회를 세울 수 있어. 사용한 카드는 항상 카드더미 아래에 두면 돼. 이번엔 천국 열쇠 카드 칸이야. 카드 한 장을 뽑고 바로 미션에 도전하면 돼. 사용한 카드는 카드더미 아래에 넣어줘. 으아! 이번엔 광야 칸이야. 광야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 한 장을 돌려줘야 해. 돌려줄 카드가 없다면 돌려주지 않아도 돼. 다음 턴에서 광야 탈출 카드에 적힌 퀴즈를 풀어야 해. 이때 정답을 맞췄다면 그 다음 턴에서 주사위를 굴려 탈출하면 돼. 하지만 정답을 못 맞췄다면 다음 턴에 다시 도전해야 해. 아니, 이번에는 감옥 칸이잖아. 감옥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다 돌려줘야 해. 감옥도 돌려줄 달란트가 없다면 돌려주지 않아도 돼. 감옥은 다음 턴에서 감옥 탈출 카드에 적힌 말씀을 크게 읽어줘야 해. 그리고 그 다음 턴에 주사위를 굴려서 바로 탈출할 수 있어. 자, 마지막으로 아울리치 칸에 도착했어. 하나님의 전신갑주 카드 한 장을 받고 가고 싶은 나라로 가면 돼. 단, 특수칸은 갈 수 없어. 자, 이렇게 다섯 개의 교회를 먼저 세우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야. 어때? 이제 이해가 좀 되니? 더 자세한 건 설명서를 참고해줘. 그럼 이제 선교지의 교회를 세우러 출발해보자. 슝슝!